지금 현존원 꽃밭에 패모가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이 꽃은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백합목 백합과의 꽃인데 생김새도 굉장히 특이하고, 얘도 이렇게 길게 생긴 패모, 이것도 패모, 워낙 예쁘고 특이해서 꽃 중에 꽃, 황제의 꽃이라고 하죠. 현존원의 저쪽에도 좀 몇 송이 심었고 이쪽에 패모를 좀 많이 심었어요. 그랬더니 지금 아주 절정, 아주 너무너무 예쁩니다. 현존원이 이제 처음에 봄이 되면 여기에 꽃밭에 봄이 오면 처음 피는 꽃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이제 4월 중순쯤 되면 이 패모가 아주 예쁘게 핍니다. 지금 이 옆에 수선화도 피었었고 튤립들이 지금 뭐 한참 피어 있어요. 튤립도 굉장히 예쁩니다. 이렇게 튤립들이 많이 좀 예쁘게 피어 있는데 튤립도 종류가 좀 많죠. 그리고 저쪽에 저 수선화도 좀 피어 있는데 수선화 지금 절정이 지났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튤립들과 패모가 가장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패모 덕분에 행복한 봄날입니다.